돌아왔다.
한 잔 들라고.
더블.
오, 제대로 놀아보자.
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고블왕입니다. 자, 오늘 무려 7시간이나 넘는 큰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습니다. 바로 그 중에서도 수많은 업데이트 내용들이 자 올라와 있고요. 여기서도 유저들이 제일 관심 갖고 제일 극혐하는 두 이벤트가 보입니다. 바로 플래티넘 배틀카드 소환입니다. 또 나오게 됐습니다. 이 사건 이후로 많은 유저들이 떠나갔다고 제가 그때 영상도 올렸었고, 언급을 했었죠. 근데 또 출시를 했습니다. 안 될 게 또 나와 버렸죠. 바로 1섭에는 먼저 공개되고 나왔던 노아 세트입니다. 이름은 빛과 그림자 세트 카드라고 표시가 돼 있네요. 그래서 이제 배틀카드 이제 쿄, 아테나, 테리, 마리, 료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스토리는 뭐 이렇게 노아의 이제 배신자가 된 노아의 모습을 담았다고 해요. 뭐 일단 이런 뭐 카드 스토리도 뭐 포함이 되어 있네요. 전혀 반갑지는 않지만 일단 뭐 이렇게 알아볼게요. 네, 이렇게 일단 쿄스키도 나왔고, 뭐 테리, 그 다음에 료, 그 다음에 아테나, 그 다음에 이제 마리, 이렇게 이제 스페셜 스킬 카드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문제적인 이제 노아 세트, 네, 1형, 2형, 3형이 있습니다. 자, 밑에 삼성 카드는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. 네, 이거는 가볍게 넘어가주고요. 또 옵션 카드가 나왔죠. 또 쿄, 테리, 이제 료, 그 다음에 아테나, 마리, 이렇게 새로운 이제 배틀카드가 또 나오게 됐습니다. 한번 노아 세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 노아 세트는 1, 2, 3형이 있고 공격력 10% 증가, 그 다음에 이제 공격력 적중하면 15% 확률로 이제 3% 슈퍼아머 적용, 쿨타임은 10초, 레벨이 일단 1레벨 기준입니다. 정말 개사기입니다. 공격형 카드에 이 스페셜 세트 카드를 적용시킨다면 답이 없죠. 아마 PVP에서 만약 무카이가 이 카드를 쓰고 있다, 그냥 손가락을 떼셔야 됩니다. <laughs> 아, 공격력 10% 증가. 공캐들한테도 좋고, 다양한 캐도 뭐 어디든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아무래도 공캐들한테 쓰면 정말 좋겠죠. 네.
이것도 똑같이 뭐 이렇게 비슷하게 또 나와있고요. 네, 능력치는 뭐 몇 퍼센트만 다르고 다 그것도 비슷비슷합니다. 제일 중요한 게 세트 효과죠. 네. 와, 옵션 스킬 일단 대부분 다 공격력 4.3% 증가입니다. 네, 일단 <laughs> 넘어갈게요. 네, 일단 스페셜 스킬도 한번 나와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쿄. 이 쿄 카드는 네스츠 이제 쿄 스타일은 못 씁니다. 네, 사용할 수가 없으며 그거를 이제 알고 뽑으시면 안 됩니다. 네, 절대 뽑으시면 안 되고요. 쿄에만 적용되는 카드입니다. 그리고 이제 테리입니다. 테리는 이게 약간 03 테리랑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네, 제가 들었고요. 저도 갖고 싶은 카드긴 하네요. 3% 에너지밖에 안 쓰니까. 그 다음에 뭐 료, 그 다음에 뭐 아테나, 이제 마리 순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옵션 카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쿄, 이것도 똑같이로 네스츠 스타일 쿄는 사용하지 못합니다. 네, 그냥 쿄입니다. 공격력 5초 동안 공격력 1.4% 화상 피해 추가, 최대 상중첩. 야, 이거 이번에 98쿄가 나왔죠? 야, 쓰면 뭔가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. 일단 테리. 와, 체력 50% 이하면 공격력 3.5% 증가? 테리 전용. 야, 이거 PVP에서 만약 테리 옵션 카드 쓰고 03 테리 가드 올리고 이제 피 많이 까졌다. 야, 이거 괜찮네요. 옵션 카드. 테리한테 필수 카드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료. 액티브 스킬 적중 시 0.5% 적의 긴급 회피 불가. 아, 이거는 03 테리 능력을 이게 이제 료 이제 옵션 카드에 붙여놨네요. 근데 지금은 수많은 이제 좋은 캐릭터들이 있기 때문에 솔직히 료는 좀 쓰기는 좀 그렇죠. 네. 그래서 일단 넘어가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아테나. 치명타, 네, 그 다음에 빙결 석화 지우션 5.5% 감소, 피격 6% 3초 슈퍼아머, 쿨타임 10초. 야, 이거는 뭐 무카의 상대나 이런 효과 있는 일단 그런 애들이랑 PVP 붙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아테나도 뭐 이상한 나라 아테나 쓰는 유저들도 있고 이러니까 이거 쓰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. 아테나한테. 네. 그 다음에 마리. 대상 타입 공격력 피해량 2.3% 증가. 뭐 자신의, 네, 뭐 일단은 이거는 네, 가볍게 넘어가는 카드라고 생각됩니다. 이 중에 옵션 카드 중에서 함정 카드라고 저는 봐요. <laughs> 네.
여기 나와있죠. 이제 네, 네스트큐는 이제 스페셜 카드도 적용 안 되고 옵션 카드도 적용 안 됩니다. 꼭 그걸 아시고 꼭, 네, 이벤트 참여하실 분은 참여하셔야 됩니다. 네스큐 있다고 뽑으시면 안 됩니다. 이거 적용된다고. 네. 그래서 일단 여기서 제일 중요한 내용은 무조건 노아 세트죠. 마음 같아서 정말 뽑고 싶지만 저는 이번은 후퇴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일단 지금 철권 콜라보만 일단 지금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루비를 아껴서, 네, 진행하도록 할게요. 저는 네, 이번엔 거르겠습니다. 네, 정말 창렬 이벤트죠 이게. <laughs> 네, 일단 뭐 이렇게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뭐 금전적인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면 뽑으셔도 돼요. 네, 일단 또 다음 이제 스페셜 카드, 네, 또 5성 카드가 또 새로 나오게 됐죠. 한번 이 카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이미지는 전부 다 애쉬 이미지로 일러스트로 나왔고요. 공격형 적에 주는 피해량 3.5% 증가, 방어력 25% 공격 증가, 뭐 파워 게이지 획득량 5% 증가. 오, 애쉬한테 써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. 방캐 캐릭터에 이제 이 카드를 쓰면 시너지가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이 카드도 나쁘지 않아요. 네, 나쁘지 않고 쓸만한 것 같아요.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각자 다 1형, 2형, 3형에다가 다 각자 뭐 이제 뭐 밸런스형, 방어형 이렇게 다 붙네요. 네, 야, 괜찮습니다. 이번에 이 새로 나온 또 애쉬 카드. 그 다음에 또 옵션 카드 볼게요. 치명타 적중 시 5 대상에게 공격력 6% 추가 피해, 오로치 주는 피해량 1.7% 증가. 아, 이거는 에피소드 이제 거짓된, 네, 거기 오로치 이제 에피소드 있죠. 거기에 이제 사용하면 정말 괜찮은 옵션 카드인 것 같네요. 네, 다른 뭐 사냥이나 뭐 PVP에서는 네, 전혀 필요가 없는, 네, 카드입니다. 네, 마찬가지로 네, 이거는 에피소드용 옵션 카드고, 아무래도 이거는 에피소드 쓰면 정말 괜찮을 시너지 조합인 것 같아요. 그 옵션 카드. 그 다음에 이 두 가지 카드는 네, 그냥 거르겠습니다. 네, 이거는 네, 두 장 카드가 좀 별로긴 하네요. 그냥 중하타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.
네, 이 정도로 일단 뭐 배틀카드가 일단 뭐 주요 우리 유저들 분들이 제일 궁금할 배틀카드를 일단 제가 일단 알아봤는데요. 애쉬 스페셜 카드도 정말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좋은 것 같고 뽑아두면 괜찮다. 굳이 근데 성급히 뽑지는 마라. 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일단 노아 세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말 금전적 이제 돈 여유가 되신다면 뽑으시고, 굳이 이거를 진짜 뽑아야 되는데 이럴 필요는 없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오로지 또 철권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아까 말했다시피 후퇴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네, 오늘 영상은 네, 여기까지 일단 진행을 해보고요. 항상 네, 좋아요, 구독, 댓글 정말 감사드립니다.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